오, 사, 삼, 이, 일.
전탱이 지음 예정. 오케이. 두 번째 내가 고치 넣을게.
Bloodlust.
공. 쟁일. 화면 밀리 앞으로. 확장 일. 일 번 나랑.
Out.
프로 지방생.
제집결의 항성 이달.
꽝. 바닥 이도.
제집.
바닥. 거미줄. 전멸 조심. 약살. 들어갔어. 이 번 웅덩이. 화면 앞으로. 야, 와. 그걸 밖으로 타네. 그냥 아래로 내려갔으면 되는데. 아, 치킨 플럭스. 아, 치킨 플럭스. 플럭스 빨리 밟아도 돼. 지금 밟아도 돼. 네. 앞으로 포지션. 무릎 나가고. 이번에 두기 따당 하는 타이밍 따당 바로. 바닥이랑 바로. 광대까지, 바닥까지. 이건 안 들어온 사람 많네. 왜 안 들어오지? 바닥까지 걸리는데. 정말 조심. 와류 아닌데 지금? 야, 너 지금 이번에 세 번째 와류 써. 사이패 와류 없다. 뭐야, 지금 와류? 사이패 와류 없어. 나갈 준비해야 돼. 나갈 준비. 앞으로 쭉쭉. 한 명 밀리, 한 명 원거리. 앞으로 쭉쭉. 쭉 밀. 먼저 들어가지 말고. 밀리가 위로 불고기. 원거리. 여기도 들어오고. 역시 땅. 나갈 준비. 세표 어려 없어요. 뒤통수 조심.
꽝. 뒤통수 조심. 우리 왼쪽에 많다 자리. 당겨진다. 자리 잡고. 일삼파 플러스 불나방이 넘어가는 거야. 힐러 셋이랑. 도움고 왔어요. 몰려줄 준비. 겹쳐도 됨. 전부해줘 한 명. 불나방 전부해. 불나방. 불나방 전부해. 이사파가 여기. 일사파 넘어가고. 불나방 넘어가야 된다. 일어나서.
어, 뭐야, 죽었네?
헤드. 보조 조심. 어디고. 광선 조심. 후방자 타겟. 광선 온다. 광선. 광선 안 닿게 땡겨. 아, 아 여기 몽조강 이게 안 오구나. 야, 근데 이때 낙사하는 사람이 있는 거야? 이쪽에? 있네 진짜. 이거 낙사했는데 또? 아, 잘 있음. 내가 먼저 해줄게. 너 지금 오면. 그거 얘기해서 해. 알았어. 그쪽이 뭐, 우리는 해제 찍어요. 오케이, 기다렸다가 해제. 아, 노진 나 재활이다. 노, 그냥 해, 다 해제 할게. 잠깐만. 선물 조심. 필요 빠르게. 오케이. 호조 조심. 호줄, 화장 쪽. 나올 생각이 없구나. 해보자. 가서 조, 보술 좀, 어. 아, 오케이, 위네. 해보자. 딜 남으니까. 가서 불나방 좀 보여줘. 불나방. 근데 해골에 떨어짐. 엉거리 X 잡을 준비. 어디가? 아, 미안. <laughs> 내가 반대에서 왔구나. 이렇게 하는 게 처음이야. 불나방 시체하면 전부점. 저기 떨어진대. 짜고 안 되게 조심. 불나방 전부. 엉거리 자리 잡고.
감자 나갈 준비. 원거리 바닥 깔면서 이동 준비. 거미줄 걸리면 앞으로 갈 준비. 거미 잡을 준비도 하고. 바닥 조심.
Ads.
야야 이거 하나 뭔데? 앞에 거 하나? 응.
재집결의 항성일달.
거미줄 앞으로 갈 준비. 앞으로 지르고. 우리 살짝 거리 생각.
제집.
우리가 제일 아파요. 우리가. 스턴 안 당하게 조심. 뒤에 바닥 있으니까 밀리 잘 봐. 이거 상, 상계해야 되거든? 포탈 그거 온다. 포탈. 너무 져있다. 갈린다 나 그러다. 한 명 앞으로. 오케이 나와주고. 머리, 머리 방향. 다들 앞으로. 앞으로 가야지. 구슬.
Pull.
하나 들어갈 준비. 이둘. 끝까지 됐다가 밀리 앞으로 지르라고 했어요. 냄새 앞에 떨어졌다. 훨씬 더 앞으로 지르면 돼. 이 포탈 근처에 있으면 안 돼. 하고 이동 앞으로. 피하고 원거리 다시 포지션 잡을 준비. 원거리 포지션. 지금 구원 준비. 제일 아프다. 생존기 쓸 준비. 감염 데미지랑 거미줄 데미지까지. 대상자 특히 둘, 거미줄 둘은 구원 올리고.
Ads.
거미 마무리 먼저. 거미, 거미 마무리 먼저. 구원. 거미 마무리 먼저.
제집.
원거리 뒤에 거 잘 쳐. 아까 앞에 거 중간에 거 치는 거 같더라. 뒤에 거 먼저 쳐야지. 원거리 뒤에 거. 벗겨지면 짤. 원거리 뒤에 거 먼저 마무리. 앞에 거 짤. 빌. 뒤에 거 내가 줄게. 맨 뒤에 거 내가 줄게. 앞으로. 안 갈리게 조심. 바로, 바로, 바로. 기도에 바라보는 방향.
Pull.
들어갈 준비. 다 찍었지? 고대 고칠게. 땡기는 힘 조심. 아직. 야, 바이도 여기다 또 바로 조심. 들어가고, 바로 지르고 앞으로. 단계, 포다주 옆에 조심. 다음 거미 안 잡을게. 나가기만 하면 될 듯. 야, 돈 보면 바로 돈 보여줘, 새끼. 원거리 바, 바닥 유해야 될 듯, 그래도? 얘 잡지 말자. 구사 먼저 깔고, 구사 풀릴 때쯤 가서 씨씨. 구사 먼저 하자, 구사 먼저. 뒤로 나가. 힐업 조심. 바닥 피하고. 안 잡을게.
Ads.
이렇게 하고, 거미 구사 먼저. 마무리.
나이스.